반드시 놈을 죽이고 정지소총을 정지소총으로 일단 정지를 시켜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칼로 칼로 존나 때릴 거야. 전투 준비!
All systems online.
아, 지금 가면 안 되겠다. 놈이 딱 이 여기에 달라, 달라붙을 때 그때 스무스어를 갖다 쳐발라가지고 이 새끼를 놀리는 거야. 이걸로 일단 부딪혀봐. 넌 돼졌어. 저기 있군. 와, 갑자기 나오면 진짜 놀라거든. <laughs> 나 이 사람을 처음 얘 봤을 때 존나 깜짝 놀래가지고. 위에서 그림자가 있었나? 알겠습니다. 얘 모래 근처에 살거든? 아닐 거 이렇게 어, 낮을 리가 없어. 얘 모래사장 근처에 살아. 어, 모래사장 근처라서. 그치, 너무 낮은 데는 또 없고. 그러니까 이런 근처에 있는 게 맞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넌 잘, 넌 잘 보였어? 나는 안 보이니까 그렇지. 어디 있지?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지금 방금 그림자 드러났어! 저기 있다! 좋아. 니놈을 내. 아, 저기 있으니까 놈을 없앨 수 있... 깜짝 놀라게 만들어주겠어. 간다! 야!
All systems online.
아, 나 어뢰 없지. 자, 내려갑니다. 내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쟤는 직선에 강하지만 곡선에 약하지. 자, 옆으로 살짝 돌아주, 돌아주면 얘 이거 진짜 이거 피하기 쉬워. 이렇게. 옛날에 처음이나 몰라지. 족밥이야, 족밥. 이거 봐. 족밥이야. 와, 지도 미치게끔 잡고 싶어져.
들어와, 들어와. 지가 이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안 잡히거든. 잡고 싶거든. 살짝 내려가고. 아! 아! 에너지 얼마나 썼지? Help me! Help me! 내! 내 거야, 내 거! 내 거다! 내 아빠! 여기 어디니? 지단이. 아. 홍스무스오 터졌나? 홍스무스오! 어, 아직 살아있어. 잠깐만. 시모스 갖고 와. 아, 야, 시글라이더 갖고 와. 시글라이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시글라이더. 잠깐만. 어. 괜히 개짓 하다가. 가만, 가만. 시글라이더, 시글라이더 어딨나? 시글라이더 어딨어? 시글라이더 여기 없나? 그럴 리가 없어. 시글라이더 여기 있다. 시글라이더 건전지는 얼마나 있어? 자, 어, 오 번. 시글라이더 건전지 에너지 오십 퍼센트. 그래. 건전지가 없으니. 가자! 여기 어디야? 네, 저걸. 게임 블록이 여기서 안 되지. 좋아. 자, 이젠 좀 빡세졌습니다. 저거. 저거 빨리 갖고 와야 돼. 와우! 피해! 살짝, 살짝 피해줘야 됩니다. 살짝, 살짝 피해줘야 돼. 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에너지는. 안 돼! 야! 아니, 내 것이야! 안 돼! 안 돼! 잠깐! 와, 저 공놀이 하고 있거든. 어! 야, 이 개새끼야! 야, 이게! 내 업그레이드 다 해놓고, 씨발놈아. 차라리, 차라리. 자, 빨리. 내 자네. 내, 아유, 뭔가, 건져갈 게 있을 거야. 건져갈 게 있을 거다. 건져갈 게 있을 거다. 건져갈 게 다. 아. 블록이 있습니다. 예. 이러니까, 이런 거라는 거. 예. 이 레비아탄은 이렇게 무서운 존재라는 거. 어, 절대로 잊지 마시고. 예. 다미아나 후원 고맙다. 어, 이거, 와, 한 방에 가네, 한 방에 그냥. 저거는, 아, 방어벽을 쓰려고 했는데, 쓰려는 순간, 어, 당황했어. 당황해서 오른쪽 키를 눌러버렸어. 왼쪽을 딱 눌러야 되는데, 그 방황, 그 저걸 처음 쓰다 보니까, 아, 그렇지? 복수의 시간이다.
Power restored.
그래.
All primary systems online.
이 새끼 되졌어.
이제 방어벽을 쓸 테야. 내가 널 죽이진 못한다고 하더라도, 죽이진 못하고 한다지만 깜짝 놀라게는 해줄 수 있지. 단지 깜짝 놀라게 한번. 넌 되졌어. 내 불러오기가 있기 때문에 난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 있으므로 내 맨날 불러, 불러오기에서 막 맨날 깜짝 놀래켜 줄 거야. 뒤에서 막 어? 맨날 깜짝깜짝 놀래켜 줄 거야. 바로 앞에서 저장하자고? 여기입니다. 여기 놈이 있는 곳이. 전기소총으로 정지시키고 다이아 칼로 조진, 조진다고? 아, 바로 그것이다. 그 작전이다. 그러면 죽일 수 있어. 저 레비아탄한테 제대로 맞춰, 맞아가지고, 예, 졌어. 내 소형 잠수정이 파괴됐는데 지금 불러오기로 지금 살아있는 거야. 내 오늘 이 차전을 하겠어. 지금 이 소리, 이 소리가 무슨 소린 줄 아나? 주변에 레비아탄이 있다는 얘기지. 전기소총, 배선 묶음, 건전지, 실리콘이 있어야 되는데 난 은이 없다. 이놈에게 복수를 해야 돼. 저기 있군. 얘를 잡기 위해서는 일단 전기소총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뒤로 후진해서 어, 일반 잠수정만 갔다 오겠습니다. 예, 잠수정만 갔다 오고 전기소총을 만들어 오자. 여기 위치를 기억하기 위해서 비콘을 할 필요 없이 여기서 이거 타고 갔다 오겠습니다.
All systems online.
네, 저놈을 반드시 죽여버리겠어. 반드시 놈을 죽이고 전기소총을, 전기소총으로 일단 정지를 시켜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칼로, 칼로 존나 때릴 거야. 집착하긴 무슨 집착해. 넌 승질나지 않아? 너 지나가다가 너보다 세, 세 보이는 애가 널 때렸는데, 어? 뒤에서 그 새끼 방심하고 있을 때 뒤통수에 벽돌이라도 찍어야지. 참고 어떻게 살아. 저는 죽었어. 근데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와, 여기 왜 이렇게 렉이 생겨? 배선 묶음이랑, 배선 묶음 만들려면 또 은이, 아, 배선 묶음은 금 필요하구나.
그래, 당하지, 어, 당하면서 살 수 없지. 나 저놈 죽일 거야. 어, 너넨 집에 보일러 없어? 파수들 너무 불쌍하다. 어, 미심, 미심이 필요해. 아! 어, 내릴 때마다 한 대씩 쳐맞아서 그래. 예, 미심이, 그 미역, 미역심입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물 하나, 둘, 왜?
Warning. Blood loss detected.
어, 왜, 야, 먹을 거, 먹을, 먹을 게 왜 이러냐? 야, 물 먹었다고, 물 먹었다고 체하는 게 말이 돼? 말이나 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칠 퍼센트야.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가야 돼. 집에 먹을 게 있을 거야. 호보. 뭐지, 뭐지? 호버피쉬. 고맙다. 호보야. 널 회로 먹겠어! 당장 버텨야 되니까. 야, 당장 버텨야 되니까 지금 하나라도 일단, 어, 생걸로 먹어야 됩니다. 물론 효율은 안 좋지. 아, 여기 이거 두 개 못 들어가는구나. 그럼 어쩐다. 이거 충전해야 되는데. 좋아, 이거 잠깐 여기다 대놓고, 이게, 이게 주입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 대놓고.
Welcome aboard, Cap.
좋아, 배선을 만들도록 한다. 일단 전기소총을 만들어. 전기소총은 배선 묶음과 건전지, 실리콘이 필요하다. 실리콘은, 건전지는 이거 두 개와 구리 하나. 구리 하나가 분명히 있을 거야. 저기 다 빼갔냐, 구리를? 아닐 텐데. 아, 여기 있을걸? 어? 다 빼갔나? 잠깐만. 구리가 여기 있네. 구리 하나, 은 하나, 은 두 개 있네? 어, 은 두 개 있으면 괜찮지. 금 두 개 있어야 되고. 배선 묶음은 컴퓨터 칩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보자. 컴퓨터 칩 있어야 되는 컴퓨터 칩은 또 은이 있어야 돼. 건전지 하나. 좋아. 컴퓨터 칩은 보석 디스크에 은 하나. 어, 석영. 끝났네. 자, 밥 먹겠습니다. 어? 뭐지? 아니야, 창고에 밥이 있을 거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아, 창고에 밥이, 창고에 밥이 없지 왜? 창고에 밥이 있을 거다. 은 하나. 창고에 밥이. 석영 둘. 밥이! 아, 밥 있어야 돼. 밥 좀 구하고 올게. 자, 보석 디스크 하나 있어야 되지. 잠깐! 하나, 두 개.
자, 밥 좀 찾아보겠습니다. 밥 홍수호에 있다고? 잠깐만. 방, 밥 홍스무스호에 있을지도 몰라. 내가 거기다가, 아, 멀리 가니까 밥을 먹어 넣어야겠다 하면서 밥을 넣었을 수도 있지. 어, 트렁크 지-, 뒤져보자. 홍스무스호. 야, 말 똑바로 해. 홍수호가 아니라 홍스무스호. 여기 임마 이름도 있잖아 임마. 봐. 홍스무스호. 알았어? 홍수호가 뭐냐. 홍수호가 없어 보이게. 밥 나와. 없잖아. 물 있잖아. 물하고 멀리 갈 때 생각해서 파워셀만 넣어놨네. 그러면 어디, 어디 가서 고기를 잡는단 말이요. 물은 많은데 고기가 없구나. 자, 이거, 이것도 먹고. 게임 소리가 좀 작나? 좀 더 크게 해줄까? 이 게임 소, 이거 게임 소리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 구워 먹을 때 소금에 절여 먹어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러면 효율이 좋아지겠지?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음, 밥 먹으란 얘기야. 자, 그리고 잠깐만. 저걸 충전을 해야 되니까 얘를 잠깐 빼오겠습니다. 자, 이걸 살짝, 살짝 여기다가 대고, 어, 이, 이거는 이번에 새로운, 어, 알퐁스 조간호입니다. 예. 지금 로, 로버트 잔슨 호로 하나 더 만들 거거든. 근데 그거는 작은 걸 만들어야 될지 큰 걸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버퍼가 걸린다고? 왜 그렇지? 아프리카 버퍼 있니? 자, 됐나? 자, 이제 충전을 시켜놓고 밥을 만들러 가자. 아, 버퍼 없어? 그럼 저기만 있나 보다. 자, 좋아. 전기소총이다. 좋아. 자, 전기소총을 음, 이 번에 장착. 삼 번에, 아, 사 번에, 사 번에 용접기. 자, 그리고 소금과 그걸 이용해서, 어, 밥을 좀 만들겠습니다. 연어, 연어, 어, 홍 에스비에스 호야 고맙다. 자, 밥을 먹자.
Vital signs stabilizing.
오, 야, 많이 차. 자, 물도 먹고, 이거 먹어.
Warning.
어, 뭐야?
Blood loss detected.
아니, 미친, 뭐 밥을 먹으면 금방 체하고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 많이 먹지 않아야 되지. 나가. 이제 시-, 우린 실험을 해볼 때가 됐어.
자, 한 새끼 딱 잡아서 전기소총 날리고 존내 까보는 거야. 이것도 건전지로 가네. 아, 그럼 건전지를 조금 더 가져오겠습니다. 구리가 좀 있어야 되는데 구리 아마 저기 몇 개 더, 몇 개 더 있을 거야. 그걸로 건전지를 만들고. 됐어! 죽여라! 야! 야! <laughs> 좋아. 이 전기소총을 이용해서 놈을 잡는다. 그래, 바로 이거야. 이거라고. 이번에야말로 놈을 사냥할 시간이다. 불칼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예, 불칼을 만들어 오자. 불칼이 데미지가 그렇게 세다고 하던데. 저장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아, 불칼은 요리되는 칼이라고? 불칼보다는 다이아몬드 칼로 오래 버팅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고기를 못 갖고 가네 저거 스토커는. 이 정도 되면 지금 실험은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리로 에너지만 좀 더 만들어서 제가 먼저 레비아탄, 기타 등등 레비아탄 몇 마리만 잡아보고. 근데 레비아탄 좀 힘들 것 같은데. 자, 부서져도 되는, 예, 부서져, 부서져도 되는 겁니다, 이게. 자, 부서져도 되는 걸 먼저 들고 가겠습니다. 레비아탄이 여기는 한 놈이 아니거든. 한 두세 마리일 거야. 레비아탄이 나타나는 그 입구, 그곳에서 시작하겠다. 여기가 놈이 있는 곳인가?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가서 그 지난번에 못 먹었던 아이템을 다 먹도록 하자. 놈이 죽으면 여긴 내 것이야. 자, 이쯤 되면 소리가 날 때가 됐는데 어딨지? 전, 쟨 또 왜 저래? 자, 아이템. 물. 좀 고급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어딨나 레비아탄. 어딨나? 내 니놈을 찾기 위해서 이 먼 곳을 왔다. 자, 이제 소리가 나야 될 텐데. 뭐지? 뭔가 어디야? 이 물소리는 뭐야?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원래 나타나야 되는데 여기 있던 레비아탄이 아마 여기서 방사능이 수리되고 난 다음에 애들이 다 사라졌어. 뭐지? 그럼 그 중앙에 있었던 레비아탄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땅이 흔들리지? 근데 레비아탄이 지금 사라졌습니다. 원래 여기 두어 마리가 있는데 얘네들이 내가 여기 이걸 고치니까 이 오로라오로 고쳐가지고 사라졌어요. 어, 소리 나네. <laughs> 잠깐 산소 좀 하고. 이제 소리가 나는군. 여기 한 마리 거기 한 마리 있나봐. 이 두 마리를 실을 다 없애버리면 돼. 자, 이거 채우고. 자, 준비. 죽여버리겠다. 복수의 시간이다. 자, 나와라 레비아탄. 내 니놈에게 인생이 뭔지 가르쳐주지. 분명히 소리가 났어. 분명히. 어딨지? 어딨지? 아까 소리 났었는데? 뭐야? 어, 아까, 아까 소리 났었잖아. 얘가 도대체 어디 간 거지? 갑투티 하면 존나 무섭지. 갑자기 이렇게 크기도 존나 큰데. 네, 지금 없습니다. 아까 소리가 들렸었는데? 이 소리는 또 무슨 소리? 뭐지? 이 소리는 또 처음 듣는 소리네? 뭐야? 이 소리 무슨 소리?